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네. 어, 유퀴즈라는 프로그램 아시죠? 거기 프로, 거기 프로그램에 음, 몇 번 이제 심리학 하시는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어, 요즘 사회 문제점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것이냐면 확증 편향이라는 것이에요. 음. 여러분들 유튜브 다들 보시죠? 유튜브 알고리즘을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리고 알고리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놀라운 사실 구글, 뭐 크롬, 익스플로러 이용하시잖아요. 여러분들 진짜 신기한 게 내가 뭐 검색하잖아요. 그러면 옆에 광고가 뜹니다. 그 검색한 걸로. 네. 여러분들의 생각은 이미 어, 조종당하고 <laughs> 있는 거예요. <laughs> 알고리즘이 무엇입니까? 네. 뭐 어, 극단적인 예시를 들어볼게요. 제가 예를 들어서 어, 정치 성향이 <laughs> 진보 쪽이에요. 그러면 그것을 클릭하잖아요. 유튜브는 진보 쪽 의견들만 나옵니다. 그러면 거기선 누굴 욕해요? 보수 욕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나는 진보 성향이야 라는 것을 인식하기도 전에 그게 맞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세상의 진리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수적인, 보수 쪽의 유튜브로 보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좋은 것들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진보에 욕을 하죠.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돼요? 네, 성향이 굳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정치 성향이라고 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정치뿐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신앙 안에 두려움이 있잖아요. 신앙 안에 정죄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만 보입니다. 하나님이 분노하시고 여러분들 잘 사세요. 여, 여러분들 그거 정, 그거 회개하세요. 막 이런 것만 뜹니다. 그런 거를 보면 어떻게 돼요? 정신 나가요. <laughs> 뭐 이렇게 무거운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아, 이제 쇼핑을 하고 싶어서 바지를 보신다면 바지를 막 입는 유튜버들 엄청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여행에 대해서 검색을 하잖아요. 여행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도 알게 모르게 여러분들의 생각은 알고리즘에 의해서 어, 정해져 갑니다. 그런데 이런 알고리즘이 유튜브에만 있냐? 그게 아니에요. 이 알고리즘이요, 어디에 있는지 아세요? 나의 머릿속에도 있습니다. 나의 뇌에도 있어요. 평향 중에서 부정의 평향이라는, 평향, 편향이라는 게 있대요. 거기서 그분이 설명하시는 게 뭐냐면, 자, 여러분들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일억을 받을 것이고 뒷면이 나오면 일억을 잃게 될 것입니다. 하겠습니까? 하면은 구십 퍼센트의 사람이 안 하겠습니다라고 한대요. 그런데 여러분들 앞면이 나오면 일억 일천을 주겠습니다. 뒷면이 나오면 대신 일억을 잃습니다. 이러면 하실 건가요? 이러면 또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 하겠다라고 한대요. 그런데 이것이 어디까지 가냐면요, 어디까지 그 수가 역전이 되냐면 이억 오천이래요. <laughs> 앞면이 나오면 이억 오천이고 뒷면이 나오면 일억을 잃습니다. 이럴 때 비로소 사람들이 그것을 해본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즉 이것은 무엇이냐면요, 사람은요 부정적인 것을 이 점 오 배, 이건 절대적인 수치가 아니에요. 거기서 나오는 대로 대략적인 거죠. 이 점 오 배 더 많이 생각을 하고 더 중요시 여긴다라는 거예요. 이게 부정의 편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것이 잘못됐냐? 그렇지 않아요. 부정의 편향이 왜 생기냐? 여러분들 뇌 속에 알고리즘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것은요, 생존을 위해서예요. 네. 생존을 위해서, 대비를 하기 위해서 최악을 상정을 하고 그것을 우리가 어, 준비를 하고, 어, 견뎌내고 이겨내기 위해서 어, 사람에게 계속해서 축적된 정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나쁜 역할을 할 때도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죠. 광야에서. 네. 광야에서 물이 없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한테 불평하고 모세에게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자, 물이 없는 거 큰 문제 맞아요. 제가 생존의 문제라고 했죠. 네, 물이 없으면 생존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그 전까지는 그들이 모든 것이 다 충족되고 하나님이 다 주셨는데 한 가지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한 가지에 꽂혀서 이만큼의 위협을 만들어낸 것이에요. 이게 부정의 편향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수요예배 때 요셉 자손들이 그랬죠. 아, 우리는, 우리가 인구도 많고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땅을 찾아왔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들을 다 봤는데도 그 산지를 너희가 개척하라고 하니까 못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게 사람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이십사 시간 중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은 혹시 어느 정도 되십니까? 네. 혹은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아닌 어떤 중간의 시간은 어느 정도 되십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하루 중에 좀 기분 나빴던 일은 어느 정도 되세요? 어, 우리의 평범한 날들은 말 그대로 평범한 날이에요. 그런데 기분 나쁘지 않은 시간들을 우리가 따져보자고요. 예, 기분 좋은 시간들 말고. 그러면 아마 하루 중에 대부분이 바로 기분이 나쁘지 않은 시간들인 거예요. 어, 그냥 하루를 지내고 뭐 기분 좋은 일이 있거나 그냥 하루를 이렇게 우리가 뭐 대중교통을 타고 뭐 일을 하고 집에서 밥을 먹고 그런 시간들일 거예요. 그런데 그 조금의 기분 나쁜 시간들이 우리 하루를 망쳐버릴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모든 게 다 충족이 됐어요. 여러분들 배 굶지 않으시죠? 여러분의 잠 잘 주무시죠? 여러분들이 누일 곳이 있죠? 여러분들이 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으시거나 혹은 내가 친구를 만나거나, 그런데 그런 일상생활을 하다가 문제가 하나 터졌는데 그것이 여러분들의 일주일, 한 달, 일 년을 망치진 않냐는 거예요. 네. 그것을 우리가 이것은 생존 욕구다라고 넘어가기에는 우리가 그 조그만한 것에, 그 작은 것에 너무나 큰 고통을 받지는 않냐는 거예요. 자, 이 얘기는 여러분들의 고통과 여러분들의 힘든 일들이 무시할 만큼 작은 일이다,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견뎌낼 수 있는 일인데 왜 이렇게 엄살이냐, 그거 아니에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자, 이건 뭐예요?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네. 그런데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네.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우리 인간의 뇌의 알고리즘, 우리 유튜브로 보는 알고리즘, 우리 부정의 알고리즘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영적인 눈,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지 못하겠느냐 물어보시고 계시는 거예요. 나의 뇌로는요, 나의 경험들이 있어요. 내가 전에 슬픔과 아픔과 무기력함 그런 경험들이 있으면 똑같은 상황이 왔을 때 그럴 것이다라고 내가 확증을 해버리는 것이죠. 네. 아직 그 일이 발생하지 않았는데 나의 그 일의 끝 마무리는 결국엔 내가 망할 것이다. 내가 죽을 것이다. 내가 불행에 빠질 것이다. 확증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 알고리즘이 그렇고 우리의 뇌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것은 나의 시선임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될 거예요. 어, 이것은 내 뇌에서 그 안에서 사고할 수 있는 그 정도구나를 우리는 인정해야 돼요. 그러면 그 이상의 것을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거기서 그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래, 우리 부르짖어요. 예, 절망하고 낙심하고 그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거에 하루, 일주일, 일 년을 고통스럽게 하는 게 아니라 부르짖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나에게 보여주신대요. 그런데 보여주시는 게 내가 알지 못하는 은밀한 일을 보여주신대요. 네. 자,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새 일을 행하는데 이제 나타낼 것이래요. 그렇다면 그, 뭐, 그 말이 무엇이냐면 이전에는 내가 보지 못했던 것들이에요. 네. 그래요. 우리는 상상할 수 없어요. 우리는 보지 못해요. 우리는 그것을 생각하지 못해요. 왜냐, 우리의 생각은 부정적인 편향에 빠져 있고, 우리의 생각은 그 나를 발목 잡는 것에 여전히 빠져 있고, 우리의 생각은 나의 과거의 아픔을 여전히 답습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생각을 부인하고 내 시선을 부인하고 세상 살아가는 그 세상이 돌아가는 그 모습들을 내가 부인하고 어, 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르구나를 인정하는 거예요. 예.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예. 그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지 못하겠느냐. 하나님의 사고방식으로 보지 못하겠느냐. 하나님의 알고리즘으로 보지 못하겠느냐. 그거예요. 하나님의 알고리즘이 뭡니까? 말씀인 거예요. 말씀에서는 뭐가 나와 있어요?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게 나와 있어요. 죽은 병든 자가 고쳐지는 게 나와 있어요. 빚이 많은 자가 빚 갚는 게 나와 있잖아요. 상처받은 자가 회복되는 게 나와 있잖아요. 그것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내 시선과 내 사고방식에 갇혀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될 것이다, 내가 스스로 정리하고 결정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시는 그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생각을 바꿔봅시다. 믿음으로 바꿔보자는 거예요. 결국에 오늘 말씀에서 또 얘기하는 건 뭐예요? 믿음인 겁니다. 믿음.
자, 여러분들 <clears throat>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자. 이전에 실패했던 거 생각하지 마세요. 이전에 아파했던 거 생각하지 마세요. 자, 그것이 어떻게 생각이 안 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그 아픔이 지금 똑같이 올 거라는 생각은 이제 하지 말자는 거예요. 그 전에 실패가 나 또 반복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말자고요. 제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간증했냐면 하나님은 그 악순환을 끊어버리시는 분이라고 제가 간증을 했어요. 저희 가정에서도 그렇게 하셨음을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여러분들의 아픔과 슬픔과 실패와 고통들을 반복하지 않으시고 그 악순환을 끊어버리시고 새로운 일을, 놀라운 일을, 우리가 감히 상상도 못하는 일을 보여주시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내 시선을 버리고 내 알고리즘의 노예가 되지 말고, 네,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준 모든 것을, 우리의 눈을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눈, 하나님의 능력을 기준으로 우리의 모든 사고방식을 바꿔주시옵소서. 결국엔 그것이 믿음으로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심을 믿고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